사회복지 통합솔루션 기업,
천이백 기관이 선택한 기업.
신뢰할 수 있는 기업,
어렵고 복잡한 회계 업무
굿케어 위탁 서비스와 함께하세요.
함께하세요. 굿케어.
굿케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천천박사입니다. 예, 오늘은 천천박사가 이천이십일 년이 넘어가기 전에 장기요양기관에서 해야 될 일 여섯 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아, 이 업무들, 운영에 대한 업무들이든 행정에 대한 업무들 중에서는 아, 시간을 좀 미뤄서 나중에 후순위로 처리하고, 아, 예전에 서류들을 만들거나 아니면 예전 업무들을 나중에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업무들이 있는 반면에 그때그때 어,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업무들이 있습니다. 음, 예를 들어 돈을 쓰는 뭐 회계라는 이런 부분들이 예를 들 수 있겠네요. 예, 그런 것처럼, 어, 지금 현재 이천이십일 년도가 어, 넘어가게 되면은 굉장히 난감함을 겪을 수 있는 것 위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가 가기 전에 우리 장기요양 기관에서 해야 될 첫 번째, 제가 생각할 때는 의료비하고 현금영수증 발행입니다. 우리 장기요양 기관 같은 경우에는 현금영수증 의무 발행 기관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어, 일단 보호자도 돈을 썼고요. 현금으로 뭐 이제 납부를 대부분 하시니까 돈을 썼고, 실제로 이 현금 영수증이나 이런 부분들은 요즘에는 전산이 잘 돼 있어서 일월 십오일부터 연말정산 하시는 직장인분들, 그러니까 보호자님들이 직장인인 경우에는 일월 십오일부터 국세청에서 홈택스에서 이 자료를 다운받을 때 현금 영수증이 발행이 됐나 안 됐나 이런 부분들을 좀 자세하게 확인을 좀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대부분, 어, 현금을 사용을 하시면 그에 따라서 영수증이 발행이 됐을 것이다 라고, 어, 생각을 하고, 어, 그 부분을 어, 이제 요청하고 넘어가시는데, 그게 만약에 안 돼 있다고 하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어, 클레임을 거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장기요양기관 입장에서는 어차피 이걸 한다고 해가지고 우리한테 손해볼 것도 없고 어떻게 보면 고객에게 혜택을 줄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왕이면 현금영수증 발행은 의무 발행은 아니지만, 어, 할, 할지 여쭤보고 발행을 하는 게 맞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현, 현금 영수증만 발행하는 게 아니죠. 의료비도 매년 매년 신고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본인 부담금 받는 거에 대해서 의료보 공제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혜택을 주는 건데, 그 부분을 올해 가기 전에 신고를 해놓지 않으면 그게 내년, 어, 그 보호자가 국세청에서 자료를 받을 때 반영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의 클레임을 지금 미리, 어, 보고를 하시고, 이미 다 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보고를 하셔야지만, 아, 그래야지 내년에 클레임이 없이 제대로 넘어갈 수 있을 것이다, 저는 생각을 하고요. 꼭 이천이십일 년도가 아니더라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도에 각각 관련해서 매년 매년 이런 부분들은 챙겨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아, 그게 이제 기관의 입장에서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아, 보호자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서, 아, 그래서 첫 번째로 꼽았습니다.
예, 어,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는 가기 전에 우리가 해야 될 두 번째. 자, 시-, 물론 이건 일월 달까지 할 수 있는 것이긴 합니다만, 어, 인건비 지급 수준에 대해서 정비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왜냐면 인건비 지급 수준을 맞추는 게 평균적으로, 어, 그 근무를 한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한테 서비스를 일월부터 십이월 달, 어, 서비스를 한 거에 대해서, 어, 그 부분을 급여로 나가잖아요. 예, 직접 급여로 나가는데, 직접 급여 나가는 부분들이 인건비를 우리 대표님이나 우리 담당자는 다 맞췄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실제로 이 부분을 정비를 안 하고 넘어갔다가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이 퍼센트 차이로 인건비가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애초부터 못 맞추는 기간이라고 하면은 뭐 따로 이런 말씀 드릴 게 없지만, 대표님이 이걸 꼭 맞춰야 되겠다라고 마음먹은 기관이라고 하면 인건비 지급 수준을 다시 한번 제대로 맞췄는지 통장 기준으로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 원래 통장 기준으로 확인하는 부분들이, 어, 이 부분들을 안 하시고 넘어가게 되면 그냥 공단에 우리가 급여 대장을 보고서 올린 부분들이 좀 틀어질 수가 있거든요. 통장이랑 다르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 제대로 확인을 해가지고 통장에서 제대로 그 금액이 나갔는지, 그래서 나간 금액으로 따졌을 때 인건비가 맞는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해 주셔야 될 테고요. 만약에 중간중간에 예수금 통장이라든지 이런 통장을 쓰신다고 하면은, 어, 정산을 해보고 실제 그 부분을 마이너스를 쳤을 때에도 인건비가 맞는지를 확인하셔야지만 나중에 혹시라도, 어, 나도 모르게 못 맞추는 그런 피해를, 어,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직까지 이 부분은 시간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왜냐면 십이월 달 서비스 제공에 대해서 일월 달 급여를 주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시간이 있으니까 웬만하면 지금부터 준비하셔가지고, 어, 통장 기준으로 작업을 하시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가기 전에 해야 될 일 두 번째로 꼽았습니다. 자, 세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로 이천이십일 년도에 가, 넘어가기 전에 해야, 꼭 해야 될 일, 저는 평가 부문 내용입니다. 이 부분은 제가 여기서 말로 설명을 드리게 되면 굉장히 길어지기 때문에 여태까지 평가 교육을 했던 것들이 영상들이 꽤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참조하시면 좋겠고요. 매뉴얼도 좀 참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따로 사 분기가 넘어가기 전에 해야 될 일들을, 어, 네이버 카페에다가 각 사업별로 하나씩 하나씩 올려드리겠습니다. 영상보다 좀 늦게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요. 아, 그리고 최대한 빠르게 올려드릴 테니까 네이버 카페에서, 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뭐 예를 들어 이런 것들이 있어요. 복지 포상 같은 경우에, 어, 복지 포상을 할 때, 어, 사 분기 포상을 만약에 크리스마스 했다. 이미 지났잖아요. 그죠? 그럼 못했다. 그러면, 어, 올해가 가기 전에 포상을 하기만 하면은 사 분기 포상이 완료가 되는 건데, 이 사 분기가 넘어가게 되면 돈을 쓰지 않으시면 이 복지나 포상에 대해서는 해결할 수가 없는 부분이잖아요. 예, 또 이런 거 건강검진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물론 늦긴 했지만 건강검진을 최대한 빠르게 못한 분들을 확인해가지고 하셔야지, 아, 안 했을 때 그 부분을 올해가 지나가게 되면 올해 당해년도에 어, 평가는 넘어가, 점수를 못 맞고 넘어가는 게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어, 평가에서 볼 수 있는 사 분기에서 꼭 하고 넘어가야 될 돈을 쓰는 일들이라든지 직접 나중에 바꾸기 어려운 일들을 찾으셔서 저, 작업을 하시, 해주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어, 제가, 어, 세 번째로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넣어놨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가기 전에 해야 될 네 번째 일, 예, 저는 추가 경정 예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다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예산 때문에 바빠서 여, 전, 저번 주까지 예산 보고였죠. 그러다 보니까, 어, 예산 때문에 바빠가지고 지금까지 추경 예산, 추가 경정 예산을 다 마무리 못 하신 경우가 있어요. 사실 이 추가 경정 예산은 돈을 쓰기 전에 하셔야 되는 게 맞아요, 원래는. 근데, 어, 어쨌든 이 부분이 늦은, 늦은 부분이라면 적어도 올해 내까지는 추가 경정 예산을, 어, 해놓고, 어, 사용한 게 되어야지만 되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어, 올해 내에 이제 보고를 하면 담당자분, 그러니까 주무관님이 웬만하면 받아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어, 올해 넘어가기 전에 추가 경정 예산은 꼭 하고 넘어가야 된다. 이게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예, 어, 우리가 모든 쓰는 모든 돈, 우리 장기요양 기관에서 쓰는 모든 돈은, 어, 예산에 편입되어 있어야 되고 예산, 음, 잡혀 있는 거를 초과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추가 경정 예산을 하셔가지고, 어, 마이너스가 나지 않도록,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또 쓴, 쓴 금액이 없도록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꼭 하고 넘어가야 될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 다섯 번째입니다. 지금 열심히 하고 계실 텐데요. 근로계약서 변경, 그 다음에 수가 변경에 대한, 어, 계약서를 미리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당장 눈앞에 있는 일월 일일, 얼마 안 남았어요. 일월 일일부터 해가지고 일월 이일 날 계약서 쓰시고 이렇게 진행을 하실 텐데, 계약서를 쓸 때 앞으로는 좀 더 신중해야 되는 때가 왔거든요. 어, 이 근로계약서 같은 경우에는, 음, 올해 십일월 십구일부터 해가지고 이천이십일 년도 십일월 십구일부터 해서 급여 명세서나 이런 부분들의, 어, 급여 계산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명확해졌죠. 그러다 보니까 그 근로계약서가 그만큼 더 중요해져서 이번에 변경계약서를 쓸 때 선생님들한테 충분히 설명하고 그에 따라서 근로계약을, 아, 작성, 어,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더, 어, 강조를 하고 싶고요. 수가 변경 같은 경우에는, 어, 매년 매년 수가가 변경되고 올해 또한 이천이십이 년도 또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에 따라서 수가 변경 계약서를 계속해서 작성을 해, 하고 넘어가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물론 뭐 이것도 시간이 좀 있겠습니다만 나중에 이걸 작업을 하려면 굉장히 지난한 일이에요. 왜냐하면 중간에 어르신 나가기도 하고 중간에 보호자가 사인을 못하는 경우가 생기기도 하고, 그러면 업무를 나중에 다시 이걸 하려고 하면, 음, 어렵잖아요. 그래서, 어, 변경 계약에 대한 부분, 만약에 갱신 계약 이거 말고도 다른 계약들이 많아요. 그래서 갱신 계약을 하는 부분들을 꼭 하고 넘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이천이십일 년도에 가기 전에 해야 될 일 마지막 여섯 번째. 이 부분은, 어, 이게 자체적으로라도 지금 빨리 하셔야 되는 부분이 법정 의무 교육이에요. 그러니까 과태료가 있는 법정 의무 교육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몇 번 다뤄드리긴 했는데, 어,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아마 충분히 다른 영상들을 보시면 다 아실 수 있고, 자체적으로 비용 안 들이고도 할 수 있는 방법들을 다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어, 적어도 올해 가기 전에 꼭 하고 넘어가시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일월 달에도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무조건 초회 하시는 게 좋아요. 초회 처리를 해버리시는 게, 음, 비용을 안 받고서 이렇게 환급교육 이런 것들을 하시기가 굉장히 수월하거든요. 지금은 예산이 없대요, 노동부에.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하셔가지고 올해는, 음, 어떻게든 최대한 자체로 마무리를 하든 어떻게 하든 간에 교육을 마무리하고 내년에는 초기에 최대한 빨리 끝내놓고 업무를 시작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여섯 번째 법정 의무 교육을 아, 집어넣었습니다. 이렇게 이거 말고도 많아요. 제가 여섯 가지로 뭐 나누긴 했지만 이천이십일 년도 가기 전에 하셔야 될 일들이 상당히 많고 아마 지금 굉장히 바쁜 나날들을 어, 보내리라고 생각합니다. 보통 저희 천천박사 같은 경우에는 어, 이천이십일 년만 그런 게 아니라 대부분 연도에서 십일월 달부터 사월 달은 거의 없는, 예, 너무 바빠서 거의 그 여유가 없는 그런 달이라고 생각을 해요. 조금 힘드시겠지만, 어, 삼월 말까지 화이팅 하시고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예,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 예, 만약에 이거 말고 다른 부분들이, 아, 있다 그러면 댓글, 예, 그리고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다 하시면 댓글이나 네이버 카페에다가, 예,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드리고요. 저는 천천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